네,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국전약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선 오늘 약간 움직임 나와줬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슬슬 하나 흐름을 바꿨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가능성 이제부터는 좀 두 가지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 좀 같이 설명드리고요. 뭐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오늘 제약바이오 종목들만 조금 움직임이 잘 나왔어요. 뭐 다른 종목들은 사실 좀 그렇게 강하게 좀 잘 안 나와준 움직임을 보여줬고, 제약바이오만 좀 그 중에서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었다. 근데 여기서 보니까 제약바이오가 요즘 또 코로나가 좀 다시 유행이래요. 보니까 어디 갔을까요? 볼까요? 네, 맞네. 코로나가 이제 다시 좀 유행이래요. 그래서 재확산되고 이게 여름에 항상 좀 확산이 많이 되더라고요. 저도 그리고 작년에 여름에 코로나 한번 걸려가지고 좀 힘들었었는데 어찌되었든 다시 좀 여름이 오면서 막 온도 뜨거워지고 이러니까 막 재확산하고 있다 막 이런 얘기도 나오면서 진단이랑 치료제들 관련주들이 좀 부각을 받으면서 제약바이오 업종 자체가 같이 움직임을 좀 보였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전약품도 옛날에 제약바이오 이거 코로나 시기 때 뭐 그때 당연히 안 올라갔던 제약바이오 종목이 없기는 한데 그때 당시에 같이 부각 많이 받으면서 이때서부터 쭉쭉 치고 갔었던 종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한동안 좀 많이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요 이슈 나오니까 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왔으니까 좀 읽어는 보고 가면은 요 메신저 리보핵산 관련주로 좀 옛날에 부각을 받았었는데 뭐 샤페론도 이번에 같이 움직임을 좀 보여줬죠. 이 국전약품이 면역 신약 개발 바이오 기업 샤페론의 코로나19 치료제 후보물질 원료를 좀 공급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관련주를 좀 부각이 되고, 지금 주간 하루 평균 확진자 수가 3주째 증가세가 좀 이어지게 되면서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 때문에 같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코로나 가지고 옛날처럼 만들기 좀 어려워 보이긴 해요. 솔직하게 말해서. 아마 다른 이슈를 가지고 움직이거나 업종 자체의 다른 부분들을 가지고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게 코로나는 뭐 물론 일시적인 파동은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데 사실 많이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죠. 우리가 처음으로 코로나 딱 맞이했었을 때 막 증시 미친 듯이 폭락 나오고 막 전 종목들 막 마이너스 60% 막 70% 떨어지고 이런 시기에야. 그러니까 항상 처음에는 사람들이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잖아요. 뭔가 새로운 이슈에 대해서 뭐가 나왔을 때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이게 지금 뭐 지난 진짜 오랜 세월 동안 이거 가지고 이슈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이 이슈 가지고는 좀 둔감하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코로나에 관련된 이슈 하나만 가지고 이제 옛날처럼 끌어올리기는 요거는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 그러니까 못 올라간다라는 게 아니라 이 이슈가 아닐 거라는 얘기예요. 그 전 단계에서 이런 것들은 그냥 계속 시장 분위기 따라 가지고 한 번씩 그림만 만들어 나가는 단계 정도의 이슈로만 작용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국전약품은 좀 다른 부분들을 가지고 나중에는 움직임을 좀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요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요거 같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전약품만 가지고 있는 이슈를 가지고 또 다 따로 부각을 받으면서 가든지, 아니면 제약바이오 진짜 뭐 또 다른 붐이, 제약바이오 붐이 일 때는 막 그 뭐 옛날에 메르스나 코로나 이런 거라서 사실 안 왔으면 좋겠는데 어찌되었든 그런 시기라든가 아니면 이제 자체적인 걸 가지고 좀 움직임을 나중에 크게 만드는 건 그걸로 만들 것 같아서 코로나는 그냥 일시적으로 펌핑 정도 만들어주고 그림 만들어가고 있는 정도의 이슈를 좀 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다음 재무적인 부분 살펴보면 제약바이오 치고 좋아요. 예, 계속 매출액 자체도 증가 추이 막 쭉 보여주면서 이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계속 흑자를 좀 유지를 해주고 있죠. 근데 매출액이 이번에 22년도에는 어쨌든 굉장히 많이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많이 늘지 못하고 오히려 줄었다라는 점이 조금 그렇긴 하지만 뭐 그래도 어쨌든 적자까지 간 것도 아니고 매출액은 커졌는데 보통 영업이익이 줄어드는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 사이즈를 좀 키우고 뭐 다른 거 투자를 했거나 뭐 그런 부분들이 생겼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우선 지금 상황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다음에 또 다시 한번 같이 좀 이어져 나가면서 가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서 요것만 좀 체크만 하시고, 단기순이익 뭐 실속은 나쁘지 않게 잘 챙겨놨기 때문에 그래서 크게 걱정하나 그럴 부분은 전혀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네, 유보율도 괜찮고 부채 비율도 뭐 적절하고 이 정도면은 다 괜찮네요. 지금 최근 추이 다 괜찮고 뭐 제약바이오가 이 정도면 훌륭하죠. 저기 막 다른 제약바이오들 막 맨날 적자나고 이런 것들도 진짜 천지에 널렸을 정도로 많은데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한 편이라서 크게 신경 쓸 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이제 기술적으로 들어가서 좀 살펴볼 건데 오늘 조금 최근이 좀 중요하기는 해요. 얘가 어쨌든 지금 코로나 때 쫙 끌어올려 놓고 나서 약간 옆으로 가고 있는 박스 형상이거든요. 얘가 보시면 박스 형상인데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어쨌든 잘 지켜냈어요. 지금 보면은 잘 지켜내고 있고, 무엇보다 박스권이 항상 제가 설명을 뭐 매번 드리는 거라 이제 귀에 딱지가 좀 앉을 것 같긴 하지만은 박스권이 만약에 이게 박스라고 해요. 박스는 이게 처음엔 몰라요. 나중에 지나가고 나면서부터 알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떨어져. 떨어지면은 이제 여기까지 옵니다. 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끌어올려요. 그러면은 여기서 요런 그림들 만들어주고 끌어올리잖아요. 그럼 여기는 이제 저점 잡겠다는 신호예요. 그러니까 박스권은 그냥 어렵게 생각하시기보다는 그냥 방향성 잡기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고, 너 위로 갈 놈이야, 아래로 갈 놈이야, 요 둘 중에 좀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밑으로 갈 놈이었으면 깨졌겠지. 근데 안 깨지고 뭐 이중바닥형 형상 이런 것들 만들고 돌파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나 밑으로 갈 놈 아니다라고 좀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다시 뭘 하러 가야 돼? 너 그럼 위로 갈 놈이야? 하고 물어보러 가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게 박스권은 밑에서 위로, 위에서 밑으로 이걸 무한반복 치다가 결국 뚫리는 쪽으로 방향성을 태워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지금 보시면은 박스권 밑에 구간에서부터 이제 크게 보면 이 정도 잡으면 되겠죠. 박스권 밑에 구간에서부터 이제 살려가지고 끌어올려가고 있는 라인 속에 있기 때문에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다시 상단까지 좀 칠 수 있는 기대감을 좀 가지고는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또 키포인트로 볼 수 있는 건 이번에 요 하락 흐름 있죠. 큰 흐름은 이렇게 횡보지만 요 속에서 단기 흐름은 밑으로 가고 있는 파동이잖아요. 여기는 상승으로 이렇게 가는 파동이고 여기 밑으로 가는 파동이니까 이걸 반복하면서 가는데 이번에 요거 돌파까지 좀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탄력을 잘 붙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하는 그런 기대감도 좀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거래량 자체로 미루어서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번에 이거 그냥 이 흐름 바꾸는 신호탄봉이거든요. 요거 보시면은 여기서 보면은 거래량이 이렇게 쫙 줄어요. 이렇게 쫙 줄면서 내려가다가 이번에 이 추이를 뛰어넘는 게 나왔잖아요. 여기서 지금 마지막에 좀 크게 몰렸던 게 여기죠. 잘 안 보시겠지만 마지막에 평소보다 좀 크게 나왔던 게 요건데 요거보다 더 많이 나오는 봉이 나왔는데, 이게 보통 하락 파동 태울 때는 이렇게 거래량이 좀 줄면서 가다가 상승 파동으로 이제 가기 목전에 앞섰을 때 큰 거 하나 띄워놓고 좀 쉬어주다가 이렇게 더 큰 걸 띄워주면서 이렇게 가거든요. 보통 움직임이라는 게 요렇게 늘면서 가요. 이게 움직임이라는 거 자체가 상승 파동을 태울 때. 근데 그걸로 볼 수 있는 신호탄을 1차적으로 좀 나왔고 이제 조금 쉬어줄 것 같아요. 우선 눌러줄 것 같긴 한데 조금 눌러주고 나서 다시 자리 잡고 쏠 때 이제 더 큰 걸 뽑아내면서 좀 슈팅을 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신호탄봉으로서 좀 어느 정도 작용도 했다라고 보여가지고 다음에 눌림목 나왔다 좀 반등 좀 나와주면 그때서부터는 좀 한 파동 칠 수 있는 그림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좀 기대하면서 볼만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시나리오는 제가 봤었을 땐 총 두 가지거든요. 참 되게 애매하게 끝내요. 이런 거 보면은 사실 여기를 종가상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고 끝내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확실히 저점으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종가 어때? 오늘 종가 딱 여기다가 맞춰놓고 끝내버리죠. 아, 이래 애매하게 끝내놓는다니까. 이게 이제 주식이 어렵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일부러 이렇게 끝내버려요. 항상 보면은. 근데 여기서 이제 가능성은 당연히 두 가지예요. 여기서 가능성은 바로 이거를 말아 제끼면서, 이걸 바로 말아 제끼면서 이거부터 먼저 가버리는 파동을 만들 수 있어요. 아마 요 경우가 나오면은 이 다음 주 월화수 내로 바로 이거 제껴보는 목 나오면서 요거 그냥 그대로 제껴야 됩니다. 이대로 제끼면서 한 3천만 주, 4천만 주 이상 나오는 거래량 뽑으면서 가면은 바로 슈팅이 좀 가능하고, 보통 통상 일반적인 경우에 확률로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런 거래량 나오면은 반드시 조정 우선 겪는다라고 보거든요. 거래량 터졌네, 조정 나왔네. 거래량 터졌네, 조정 나왔네. 거래량 터졌네, 조정 나왔네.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평균적인 확률로 봤었을 때는 우선 조정부터 좀 더 겪어주고 여기서 자리를 잡고 다시 끌어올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우선 생각은 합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이런 자리들은 보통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미친 척하고 바로 가는 경우들도 간간히 발생해서 이게 바로 가는 경우를 보시려면은 요거 바로 제껴주는 봉, 거래량 바로 제껴주면서 끌어올리는 그림을 만든다면은 바로 가는 그림도 가능은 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리고 근데 여러분들이 기대하다시피 우선 박스권 하단에서부터 상단으로 끌어올려가는 그림은 맞다라고 보는데 한 방에 저기까지 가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그림을 태우면서 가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쨌든 최근에 단기적으로 여기서 하락 흐름을 태워오고 있었던 게 있기 때문에 이게 한 방에 죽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약간 옆으로 가는 그림을 좀 그려주게 되는데, 제가 봤었을 때 요 정도 박스로 조금 넘어갔다가 뭐 눌렀다가 이렇게 가든 넘어갔다가 다음 파동에서 크게 좀 태우면서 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서 당분간은 박스권 매매 전략으로 좀 더 관찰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큰 걸 보시기보다는. 그래서 여기서 좀 눌러줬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눌러준다라는 거 여기서 반등 다시 한번 자리 잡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눌러줬다가 다시 반등 자리 보여주는지 확인하고 이런 타점 나오면은 요럴 땐 좀 공략해 볼 만하다라고 보이고, 1차는 우선 한 8,000원 정도 잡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이 5구간이 중요한 자리 잡을 것 같아서 1차 8,000원 잡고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스윙으로 익절해주고 여기서 넘어가면 이제 조금 큰 박스를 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넘어가면은 이 정도 자리까지 해서 한 12,000원 정도까지를 2차 목표가 잡고, 그러니까 여기서 진입 1차 익절, 2차 익절 뭐 이런 식의 관점으로 보는 것도 전 괜찮다라고 생각하니까 이거 먼저 눌러주는 그림 나오면 이런 타점으로 좀 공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고요. 뭐 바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눌러줬다가 여기서 반등 나오는 거 한 파동만 먹는다라는 전략으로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다음 그림은 바로 간다라기보다는 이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든 여기서 한번 이쯤에서 한번은 막혔다가 다시 한번 뺐다가 이런 식으로 박스를 그려놓고 다음 파동에서 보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이니까, 뭐 물론 추세 매매로 보시는 분들이야 그냥 보셔도 상관은 없는데, 전 될 수 있으면은 이번 파동은 그냥 끊어 먹고 다시 눌러주면 좀 봤다가 타점 나오는 거 봤다가 그 다음 파동에서부터 좀 추세 매매로 끌고 가는 게 전 조금 더 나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런 느낌 이해하시면서 보시고, 나중에 12,000원까지 넘어가면 이제 20,000원대까지 큰 박스를 결국 완성을 시키겠죠. 밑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위로 가는 이 그림을 완성시킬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나중에 이쯤 되면 제가 다시 찍긴 찍을 것 같은데 뭐 그 전 단계에서 참고만 하시려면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찌되었든 흐름도 이상하기도 하고 요거 좀 이제 슬슬 천천히, 지금 당장 말고 슬슬 천천히 다음 그림 그려가는 거 보면서 관심 있게도 볼만하다라고 생각돼서 우선 분석 한번 해봤고요. 이런 것들 같이 좀 참고하셔가지고 자기 식으로 좀 맞춰가지고 보시면 더 좋겠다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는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